안녕하세요. 캐나다 NP Gabor입니다. 네, 제가 지금 엔피로서 일을 한 지가 거의 두 달이 좀 넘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두 달 동안에 참 많은 생각이 오고 갔습니다. 네, 일단은 엔피로 풀타임으로 일을 하는데 어, 지금 많이 적응이 돼서 어, 일을 하는 데에는 그렇게 큰 스트레스는 없어요. 다만 이제 charting이라든지 이 환자를 한 번씩 볼 때마다 그 기록을 하는데 그거 기록하는데 좀 시간이 아직도 많이 걸려가지고 집에서 그 일을 갖고 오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네, 그거 이외에는 또 진성 환자 가끔씩 보는 거, 그리고 아, 네, 그렇습니다. 근데 어쨌든 일, 일은 그래도 재밌게 하고 있고, 어, 제가 한층 성장을 했다는 거를 좀 많이 느끼고, 더 scope 자체도 practicing 하는 거 자체가 넓어지니까, 어, 그런 부분에서는 참 좋은 게, 예를 들어서 어제는 그 제 환자는 아니었는데, 어떤 할아버지 환자가 저희 클리닉 그 주차장에서 넘어져가지고 코가 깨졌어요. 근데 다행히 뼈는 안 부러졌는데 엑스레이 했는데 안 부러졌고 여기에 이렇게 이제 찢어진 거예요. 근데 이제 찢어지면은 보통 이제 꼬매야 되거든요. 그게 조금 깊어가지고 그래서 피가 조금 철철 나고. 근데 그 할아버지가 응급실을 가면은 캐나다 알다시피 응급실 대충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은 기본으로 기다리는 거잖아요. 그리고 네, 그래요. 하여간. 그래서 그 번거로운 것도 너무 힘들고 그러니까. 근데 제가 딱 보니까 여기 두 방만 이제 꼬매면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한 달 전에 suture 워크샵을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실제 환자들한테는 제가 꼬매본지는 않았는데 요번에 그걸 다시 이렇게 해봐서 어, 두 방 꼬맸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꼬매보니까 이제 감을 딱 잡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그래도 확실히 이제 국소 마취하는 거 그리고 꼬매는 거는 자신감이 붙어가지고 어, 그것도 참 내 그거를 한 다음부터도 아, 나 자신 정말 많이 성장했구나 이런 것도 느끼고, 아, 이런 거 있으면은 그래도 더 이상 어, 내 환자가 그런 일을 당했을 때도 꼭 응급실 이런 데 보내지 않아도 내가 그거 직접 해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다른 사람 손을 빌리지 않아도 되는 거, 그런 부분이 참 좋더라고요. 저는 더 care를 포괄적으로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acute care부터 지금 저는 primary care 그 클리닉에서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많은 고질병, 어, 이제 blood pressure가 high 한다든지 아니면 콜레스테롤 레벨이 높다든지 간 수치 높은 거부터 시작해서 당뇨 이런 것들을 다 싸그리 제가 이제 담당을 하고 있단 말이죠. 저희 환자들에 한해서는. 그래서 어쨌든 일 자체는 참 재밌고 항상 배워가는 게 있어서 좋은데 가장 저희가 조금 불만족? 약간스러운 거는 바로 돈, 돈이에요.
어, 저는 사실 엔피가 되면 확실히 돈을 훨씬 더 많이 벌 줄 알았는데 어, 알엔으로 제가 일을 했을 때 어, 저는 파트타임으로 일을 했고 파트타임한테는 benefit이 따로 주어지지가 않거든요. 근데 저는 아픈 것도 없고 이제 치아 같은 것도 그냥 내가 필요할 때 그냥 치과에서 내 돈 주고서는 하는 편이고 이런 안경 같은 것들은 저희 엄마가 한국에서 다 맞춰서 해오시기 때문에 굳이 돈을 따로 낼 필요가 없었어요. 그런 dental이라든지 health benefit에. 그래서 저는 그걸 안 한다고 했고 어, 그거를 안 하기 때문에 lieu of benefit이라고 파트타임들한테는 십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내지를 돈을 더 줍니다. 네, 병원에서 그렇게 제가 간호사로 일을 할 때는 그런 식으로 해서 저랑 똑같은 시간을 일을 해도 풀타임은 훨씬 더 가져가는 돈이 적었고 저는 그 lieu of benefit까지도 포함을 받아서 더 많이 가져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풀타임 말고 파트타임 하는 걸 훨씬 선호를 했고 그 당시에는 제가 부모님이랑 살고 있기 때문에 따로 나가는 생활비도 없으니까 훨씬 돈 모으는 것 자체가 어, 좀 순조로웠어요. 네, 생활비가 확실히 안 들고 그리고 음, 그 당시에 제 부모님이 grocery store 운영을 하셨다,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거 일하는 거 되게 힘들고 부모님이 되게 고생하시긴 했는데 적어도 좋았던 점은 이제 음식 같은 것들은 따로 사지 않아도 되는 거. 근데 요즘 알다시피 음식 물가가 장난 아니게 비싸잖아요. 그래서 그때 제가 부모님 집에 얹혀 살 때는 어, 생활비 따로 안 나가고 렌트 이런 거 없고 그리고 음식값도 엄마가 해주는 거 다 먹고 그리고 이제 어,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고 그러니까 제가 그래도 쉽게 돈을 좀 많이 벌 수 있었고 제가 학교 다닐 때 어, 필요한 생활비 같은 것도 그 당시에 많이 축적을 해뒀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막상 이렇게 졸업을 하고 이제 엔피가 돼서 일을 하는데 문제는 집을 지금 이렇게 사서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결혼도 했기 때문에 어, 결혼식은 저는 따로 하지 않았는데 결혼을 한 다음에 이제 모기지를 그래도 남편이랑 이제 share를 해서 같이 내는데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돈이 많이 들, 집을 운영하는 것 자체가 돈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어, property tax 따로 내야 되고 뭐 전기료, 인터넷, 물값, heating 비용, 그리고 집에 뭔가가 고장 나거나 아니면은 또 뒤에 수영장도 있으니까 그게 이제 수영장 같은 경우는 아, 있으면은 참 아, 재밌어 보이고 뭐 또 막상 쓰면은 재밌긴 한데 그거를 이제 겨울에는 쓸지 못하고 또 여름에는 항상 그거를 관리를 해줘야 되고 물이 이제 오염되지 않게. 근데 그런 거 자잘하게 하는 것도 돈이 진짜 하나하나 나가거든요. 잔디 깎는 거부터 시작해서 또 잔디 깎는 게 기름 먹는 거예요. 그게 또 기름 주유해가지고 그거 이거 윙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일이 아니란 말이죠. 집을 하나 운영하는 것 자체가. 그래서 뭐 저는 자녀도 없고 하는데도 어, 먹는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것도 진짜 많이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이제 엔피로 일을 하면은 당연히 돈을 훨씬 더 돈을 많이 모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부푼 꿈을 안고서는 이게 풀타임을 딱 일을 시작을 했는데, 막상 이제 통장에 들어오는 것 자체는 그래요. 어, 훨씬 더 이제 알엔으로 일을 할 때보다는 더 많이 벌긴 하지만 나가는 게 많으니까 이게 이, 이게 내가 이렇게 풀타임으로 일을 하는데 하루에 여덟 시간씩 이렇게 꼬박꼬박 여덟 시간 플러스로 일을 할 때도 있는데 들어오는 거 보면은 이게 어, <laughs> 약간 좀 실망감이 있다? 그리고 이제 풀타임이기 때문에 이 그 클리닉에서 베네핏 같은 것들을 다 그 포함을 시켜요. 그래서 저보고 처음에 너 베네핏 들을 거야 안 들을 거야 물어봤어요. 근데 또 이제 그걸 처음에 안 듣고서는 나중에 어 내가 필요하니까 들으려고 하면은 또 제약이 또 많대요. 그리고 어 그래가지고 아, 이것도 안 듣고 싶은데 해서 하지만 또 혹시 모르니까 들었어요. 들었는데 한 달에 이제 사백 불씩 그게 나가거든요. 그리고 또 Long Term Disability Insurance라고 하는 거를 꼭 듣게 하더라고요. 근데 그걸 내가 opt out, 그러니까 안 하면 안 되냐 했더니 그건 안 된대요. 그건 전체 직원들이 다 그거 해야 되는 거래요. 근데 그것도 웃긴 게 저희 pay period가 이 주에 한 번씩 돈을 주는 건데 그 이 주에 한 번씩 백 불씩 빠져나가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한 달에 거의 두 이백 불이 빠져나가는 거잖아요. 그거가 이백 불 빠져나가, 그 사백 불 그 dental이랑 그거 빠져나가 하니까 이것 빼고 하고 저거 빼고 그 다음에 훨씬 더 급여 그 브라켓 자체가 tax bracket이 올라갔기 때문에 tax가 훨씬 더 많이 빠져나가니까 막상 딱 이렇게 한 다음에 돈을 받았어요. 그러면 이렇게 딱 보고서는 음, 약간 좀 너무 적은 거 아닌가라는, 내가 일한 거에 비해서 어, 적은 게 아닌가 한다 보면 하다가 생각을 하다가도 그 다음에 생활비 딱 나오려고 하면 <laughs> 이제 생각보다 이렇게 아 모인 게 없으니까 약간 거기서 아, 어떡하냐, 이게 진짜 그 하우스 푸어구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제 물론 아 이제 농담으로 진짜로 하우스 푸어는 아니고 그냥 상대적으로 그렇게 제가 느꼈다는 거지. 그래도 요거를 좀 그래도 일 년 꾸준히 하고 진짜 안 쓰고 어 필요한 거 같은 것만 사용을 하고 어 사치품 안 쓰고 하다 보면은 그래도 돈이 또 다시 모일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제가 또 최근에 자동차가 어, 고장까지는 아닌데 또 자동차에서 막 위잉위잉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 그래서 저는 사실 지금 구 년 모델 자동차를 몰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게 이제 끝날 때까지, 수명이 끝날 때까지 그냥 하려고 하는데 이제 자동차를 새로 살 어, 돈도 또 모아야 되고 하니까 이제 생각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낀 점은 어쩐지 저희 동급생 그 졸업 같이 한 애들이 바로 일을 안 잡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 쟤네는 뭘 믿고 저렇게 바로, 바로 일을 안 잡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보니까 저처럼 이렇게 community clinic은 government가 funding을 해주는 건데 어, 급여 자체가 그렇게 세지는 않아요. 그치만 이제 안정적인 면, 그리고 저는 집에서 그게 가까우니까 그냥 오케이 하고서는 가는 건데 토론토에 남아있는 저의 동급생 아이들은 contractual한 job을 많이 찾더라고요. 그래서 contractual한 job은 어, 장점이 hourly wage가 훨씬 더 높아요. 그래서 어, 보통 애들이 팔십에서 구십 불 정도를 받는다고 해요. 그 contractual job을 하면. 근데 대신에 benefit 없고 펜션 없고 어, 그리고서는 이제 contractual 하기 때문에 이 계약이 끝나면은 계약이 다시 이어질지 아닐지는 그것도 모르는 거고. 근데 이제 애들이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만 일을 하면 되고 좀 flexibility가 많으니까 그런 것들을 주로 여러 개를 하거나 어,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두 번만 일을 하고 그 다음에는 나머지는 traveling 엔피를 하면서 일을 하면 훨씬 더 돈을 많이 벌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들 하고, 그리고 요즘에는 community clinic보다는 그 specialty 그 floor hospital에서 일을 하는 게 급여가 더 좋은 모양이에요. 제가 듣기에는 저희 이제 동기 하나가 어, spine surgery 엔피가 되었는데 거기서 이제 제가 보니까 어, HOOP pension, pension은 다 똑같은 거 봤는데 급여가 저보다는 조금 더 높았어요. 그래가지고 어, 좋겠다. <laughs> 나도 조금만 더 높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보니까 이제 애들이 바로 다들 이렇게 jumping in 하지 않는 게 다 각을 재보는 거예요. 이제 워낙 지금 job 시장이 엔피를 요구하는 곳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이곳저곳에서 많이 어, 포스팅이 올라오는데 이제 각 잡고선 애들이 하나하나씩 따져가면서 이제 보는 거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토론토에 사는 게 아니고 토론토 저 졸업한 다음에 어, 오타와 근교의 작은 마을로 들어왔기 때문에 어, choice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지만 어, 장점, 장점이 있어요. 왜냐면 저는 다른 애들보다 일을 훨씬 더 빨리 시작을 한 편이고, 그리고 바로 풀타임이었고, 집에서 진짜 가깝다는 거. 그게 장점인데 급여만 조금만 올라줬으면 좋겠다. 뭐, 그게 있습니다. 네. 또 그것도 아쉬웠던 게 제가 이제 토론토에서 학생으로 일을 할 때 그때 어, 투석실 그 dialysis unit에서 NP 학생으로 일을 한 적이 있는데 어, 그때 이제 그 유닛에 한국분 간호사 한 두 명분, 두 명에서 세 명 정도를 제가 봤거든요. 근데 그분들은 아마 제가 이렇게 유튜브 운영하시는 거를 몰랐던 것 같은데 그 중에 한 분이 저한테 이제 졸업하면은 혹시 저랑 같이 보톡스 injection clinic에서 같이 일을 할 생각이 있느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사실 솔깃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일단 보톡스에, 보톡스 일자도 모르긴 하지만 이제 캐나다에서는 보톡스를 놓을 수 있는 사람이 알피엔, RN 이렇게 간호사들이 다 놓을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그분들은 technically하게 놓을 수는 있지만 그 보톡스를 오더는 못 하거든요. 그게 scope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닥터나 엔피의 그 directive가 있어야지만 그거를 오더해서 injecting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같이 일을 할 엔피나 닥터를 찾거나 그들에 의해 이제 hired 돼서 일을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그 한국 분이 저한테 같이 일을 하실래요? 라고 물어봤었는데 제가 이제 그때는 하고 싶지만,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보톡스 모르지만 그거 트레이닝 코스 하는 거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론 같은 것들은 금방금방 전 배우기 때문에 그렇게 그거는 큰 일은 아니었는데, 이제 일단은 제가 토론토에 있질 않으니까 졸업을 한 다음에, 그리고 아무래도 그 보톡스를 오더를 하면은 다 제 이름으로 하는 건데 이제 그분을 못 믿어서라기보다는 어쨌든 책임을 져야 되고 법적 책임을 져야 되는 건 저기 때문에 한두 번은 한번 supervising을 해서 딱 보는 거를 어, 봐야지 제가 마음이 놓이고, 만약에 멀리서 제가 오타와 근교에 살아도 어, 그분이랑 훨씬 오랫동안 알고 지냈고 이제 그분의 실력을 딱 안, 안다 하면은 너무 간단하게 그냥 보톡스 오더하는 거는 일도 아니지만, 그때는 제가 어, 약간 쭈삣쭈삣했어요. 아, 제가 죄송하지만 여기서 살 사람이 아니라 가지고. 그래서 그분은 좀 아쉬워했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조금 저도 아쉬운 게, 그런 거기서 만났던 인맥 같은 거라든지 어, 그런 기회 같은 거를 저는 이제 못 쓰고서는 다시 이제 오타와 쪽으로 왔으니까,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한데, 아 그래도 이제 저의 이제 목표는 결국에 제가 이 라이센스를 얻고 그 다음에 그 라이센스로 할 수 있는 게 진짜 많거든요. 그 scope of practice가 이렇게 있다가 확 이렇게 돼가지고, 그러니까 그걸로 어떻게 해서든 내가 이거를 잘 이용을 해서 어, 돈을 많이 더 모아야겠다. 어, 뽕을 뽑자. 이게 지금 저의 목표란 말이죠. 근데 일단은 클리닉에서 어, 경험도 조금 더 쌓고 또 여러 가지로 네, 돈을 일단은 자본을 좀 모아야 됩니다. 왜냐면은 학비도 아직 그 갚아야 되는 게 몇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집을 운영하려면 당장 들어가는 생활비가 필요하니까. 일단 아, 캐나다는 너무 생활비 비싸요, 사실. 제가 이렇게 시골 동네, 네, 작은 마을에서 이렇게 살아도 음, 근데 집값도 요즘에는 그냥 캐나다는 토론토랑 밴쿠버는 막 이렇게 올라가고 막 그러지만 그 이외의 동네는 다 거기서 거기로 좀 비슷비슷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굳이 뭐 시골이라고 엄청 싼 것도 요즘에는 아닌 것 같아요. 한번 코로나 끝나고 나서 집값이 그냥 다들 이렇게 올라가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풀타임으로 이제 엔피로 일을 하면서도 어, 응급실 그 경력 같은 것들은 또 놓치고 싶지 않아가지고 그 간호사로 일을 하려고 했는데, 또 너무 시간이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못 가고 있었어요. 근데 오늘 제가 이제 크리스마스 파티가 이제 응급실 그 스태프들끼리 하는 게 있어서 potluck 형식으로, 이제 한국에 같으면 뭐 회식 같은 거를 하겠지만 캐나다는 또 여기는 또 potluck 문화가 또 대세예요. 그래가지고 뭐, 뭐 음식 해와서 같이 나눠 먹는 식으로. 그래가지고 이제 또 오늘 잡채를 만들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섯 시인가 저녁에 있기 때문에 오늘 이제 잡채 만들고 가져가서 이제 거기 사람들이랑 좀 수다 좀 떨고, 어, 응급실 돌아가는 거 한번 엿보고, 어, 거기 괜찮은가, 거기 내가 다시 낄 자리가 좀 있는가라고 이렇게 보고서는 좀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 네. 어쨌든 지금 하-, 여튼 엔피로 일을 하는 것 자체는 즐겁게 일을 하고 있어요. 이제 최근에 이제 진상 환자가 한 명 있긴 했는데 그 진상 환자를 그래도 제 다이렉트한 보스한테 제가 이런 일이 있었다 이렇게 하니까 그 사람이 딱 그 처리를 그 딱 해주고, 어, 그 진상 환자한테 전화를 걸어서 너 이렇게 하면은 우리 클리닉의 환자에서 firing 할 수밖에 없다. 너가 정해라. 막 이런 식으로 약간, 어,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서도 약간 사이다. 그래서 지금 저는 보스도 괜찮고 제 같이 일을 하고 있는 닥터들도 다 괜찮고 엔피도 세 명 있는데 다 괜찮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직업 만족도는 good. Good인데 조금만 돈 좀 올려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부자, 부자가 될 수는 아직까지는 조금 <laughs> 아, 그렇군요. 네, 조금만 그 급여가 조금 올라갔으면 더 직업 만족도가 좋을 텐데 지금, 음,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도 재밌게 일을 하고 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또 제가 브이로그 같은 거, 어, 이렇게 편집해가지고 올려볼게요.